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피습을 놓고 여야 공방도 거세지고 있습니다.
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 독재 국가의 이 루머가 많이 있다. 그런데 정확하게는 이제 독재 국가가 아니라 통제된 사회에 이 투명하지 못한 사회의 그 풍설, 루머, 유언비어가 많죠. 그래서 이런 것은 뭐 있는 대로 다 하면 되고, 다만 구체적인 혐의 없이 카더라, 카더라라는 것이 그게 자체가 이른바 말하는 이 유언비어 제조기 역할을 한다. 자, 그런 말씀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수사 결과가 내 마음에 들지 않으니 내가 수사하겠다라는 것은 법에 금지된 자력구제와 다를 바 없습니다. 그래서 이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근거 없이 윗선, 배후 이렇게 은폐 주장하기보다는 같이 그거 뭐 조사하는 게 힘들겠어요? 그러면 규정에 따라서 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살인자도 그랬는데 물론 이 정치 테러는 절대 있으면 안 되는 일입니다. 그러나 사람이 다친 것과 목숨을 잃은 것은 경중이 다르다. 저는 그렇게 봅니다.